마빈.
인정.
너 녹화하고 있는데?
라고 할 뻔. 그만 데려와!
않아.
<laughs>
나 저기 올라갔다 올게.
두 개 남았냐? 못 뺐어?
만 원어치. 몰라. 그래서 내가 먹으라고 할 때 먹지.
와우, 여기 한 팀 있나 본데?
해라.
어허!
먹을 수 있잖아.
어허!
죽으면 마빈이.
어허!
잘 놀고 있나 보네.
어허!
그니까.
어허!
아직도 싸워?
얘가 그렇게 맛집이라면서요?
<laughs>
카드 어딨어, 카드. 열었냐 벌써?
열려있는 거 아니야 이미?
아닌데? 안 열었는데? 여기 있다, 카드.
아이고, 아이고, 아가 일로와. 지하로 어떻게 내려가노?
진짜 밖으로 나와야 돼.
아, 여기구나.
과연? 아, 이거 먹어라 이거. 어?
열감지네.
어?
아, 얘 너 좋아하는 거 줄게.
어? 근데 노베네? 까비.
어, 그거, 그건 감수해야지 뭐.
일단 어, 그거 해야지 뭐.
어.
<laughs> 용치 용치 가만히 서 있어봐. 아, 빠르고 있구나 이미.
기장이 형 도망쳐.
나 먼저 가요.
날개요?
저도 먼저 가요. 뭐 정훈이 혼자 싸우고 있어.
갑자기 내려와가지고 차를 가져가는데?
<laughs>
누가 앞바퀴 터쳐놨는데 오토바이?
어, 여기 털렸다. 아닌가? 뭐야?
어?
상자는 있는데.
보면은 야, 이것도 터트려.
뭐.
그거 내가 탈게, 내가 탈게.
빨리 터트려, 빨리 터트려, 빨리 터트려, 빨리 터트려.
망할 놈이 일부러 터친 거였어?
<laughs>
이거 내가 터트린 건데 하나? <laughs>
<laughs>
어, 앞에 사람.
살아?
봤지?
누구 살렸다.
여기 여기 여기.
레비시 쪽에서 살렸다 얘들아.
여기 한 대? 여기 한 대?
이제? 팟.
컷 컷.
아니 근데 이거 너네 그런 버그 없냐? 이거 reloading을 안 눌렀는데 지 혼자 reloading 되는 거.
그럼 뭐 먹어 너?
아, 가끔 터지던데. 그 키보드로 마우스 이거 바꿔서 그런가? 키보드로 무기를 바꿨거든.
나도 키보드로 가- 간간히 바꾸는데?
먹을 거 없다. 그리고 레비시에서 살렸는데 안테나 먼저 하고 레비시 가자.
그래.
우리 차 어디 갔냐? 갔냐?
우리 차 다행히 안 터졌지.
어 뭐야? 아,
여기 위에 위에.
어, 왜 이렇게 아파 얘?
아 있어봐 엠씨야.
왜 이렇게 잘 맞춰? 그리고
어.
야, 와, 다른 애 왔다, 다른 애 왔다, 다른 애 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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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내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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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명, 아.
어딨어 어딨어 핑 핑.
정훈아 가능 가능?
아 씨, 개피 초개피 진짜 진짜 그냥 한 대 톡 때리면 죽음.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여기, 여기. 정훈이 앞에, 정훈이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순서를 기다리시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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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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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여기까지도 다?
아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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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맞추네.
이거 봐, 재장전 지 혼자 하고 나 자빠져 있어. 거지 같은 거. 왜 그러는 거요?
못 맞추냐? 영채 일로 와봐. 정무도 일로 와봐. 올 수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먹을 거 많네.
나 처그에 두 개 있긴 하거든?
야, 자동산탄 전설 있다 야. <laughs> 나 달려간다.
아, 존나 빨라.
<laughs> 내 카드.
야, 나도 나 처그 처그 있어. 처그 같이 팔자. 야, 그리고 대통 하나 나눠줄게.
나 이거 하고. 야, 앞에 사람? 한 대. 컷, 컷, 컷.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했어.
지하 창고?
어, 소통.
지하 창고?
나쁘지 않을 듯?
어어 사람 사람.
여기야?
한 마리 눕혀놨고. 맛있고.
컷, 컷, 컷. 딱 컷.
지하 창고?
괜찮고?
뭐, 뭐야?
아, 왜 안 뚫려? 소통 있다. 방금 핑 찍은 곳에.
어디?
빨간 핑. 아니면 지하 창고로 바로 오든지.
어, 레비실레어로 방문한 걸로 치네.
뭐야, 하나네? 소통이?
에?
<laughs>
조심해라. 옛날 나처럼 안에서 대기 타고 있을 수도 있다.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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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이가 없네.
뭐 있어?
아이, 뭐 없어. 전령 너가 뭐, 너 좋아하는 거 아니냐?
나 전설 네메시스 지금 하고 있어.
야, 띠용이 여섯 개 쓸 사람 있냐?
나 날개 쓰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들 알겠지? 그럼 띠용이를 써버릴까?
아, 기름 넣으려고 주유소 들렸는데 날개가 있네?
내가 버린 거 그거.
어, 버렸어. 새 거였어? 이백팔십 개, 이백팔십 있는데.
새 거였어, 새 거. 내가 주운 건.
어허. 뭐 하나도 없네?
아, 탄속 너무 느리, 탄속 너무 느린데.
<laughs> 기장영화. <laughs> 영채, 우리 기차 타러 갈까?
아, 좋은데?
안돼, 기다려.
이십?
<laughs>
아, 못 나가 이거.
리얼? 에이, 나오지.
아, 이거 차 안 나가진다고 망할 놈아.
에이, 나오지.
아, 차가 꼈어 망할 놈아.
<laughs>
아이씨 짜증나네.
나 구상 있어, 나.
불 들어갈게.
아, 정훈이 때문에 날개를 써야 돼? 차 부숴줘?
아! 수고해라. 나 죽는다 여기서.
나 구상 있어.
아니 나 구상이 문제가 아니라 아예 못
야, 영채 너 들어오지 마. 영채 너 들어오지 마.
어,
나간다고 망할 놈아. 여기 안 못 나가. 어 뭐야, 차가 사라졌어.
되잖아. 되잖아.
어, 아, 하지도 않고 지금 안 된다 그런
차가 사라졌잖아.
와, 진짜 어이가 없네.
거야? 어, 아.
차 내가 터트렸구만 망할 놈이. 구렁텅이로 떨어뜨려 놓고.
야야야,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두 명 다 이거 먹어. 나는 저기 가서.
내 생각, 내 생각에 정훈아, 너한테는 차를 사라지게 하는 버그가 그냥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차 터트리니까 사라졌어. 안 터트렸으면 안 사라졌을 듯. 아, 터트렸는데 안 사라지는 거야. 개 놀랬어.
왜 터쳤노 근데? 타고 나오지.
아니야, 그게 껴가지고 안 움직여.
아.
아예.
<laughs>
<laughs> 부들부들 떨고 있던데? 그래서 터트린 거.
차가?
어.
<laughs>
감동에 겨웠나 보다.
뒤집어뜨렸는데, 뒤집었는데, 뒤집은 상태로 그냥 부들부들 떨고 있었어.
정훈아 빨리 와봐.
그래서 그냥 터트린겨.
부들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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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부들.
위에 뭐 두 개 있어.
세 개 있냐, 세 개?
어, 네 개 있어.
세 개만.
위층까지.
오케이, 오케이. 두 개만 먹고.
위층 먼저? 아래 거 두 개. 어?
나 이거 하나 있어. 근데 위층에서 터트려도 아래층이 많네?
아, 너 먹었어?
어, 갑자기 피가 차더라?
난 내가 실수한 줄 알았잖아. 그냥 터쳐버려가지고.
어? 야, 여기 할래?
뭐 아무도 안 먹었노.
여기 할래?
왜 안 죽었네?
어허! 까비.
쓸 사람이 있어?
나 내가 쓸게 그러면. 네메시스 버리고.
나는 전설 프렌즈가 있어가지고. 할 거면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열여섯 명 남아가지고.
늑대 친구들 다 때려잡어.
아, 얘 너무 단단해 근데.
우리 이렇게 장렬하게 전사하는 거야 여기서? 어그로 끌려서?
어딨노 더.
아오. 어딨어 늑대? 다 죽였지? 아오.
장전 빡세게 장전.
죽여.
<laughs> 그냥 순삭되는데?
나이스. <laughs>
일단 세 발이네.
우리 가야 돼.
와, 속도의 배지랑 케르베로스 배지 하- 같이 쓰면 진짜 개사기겠다.
<clears throat> 내가 저번에 그랬잖아.
개빠른데?
유튜브 영상 보니까 그거 있잖아. 배지 네 개 다 모아가지고 슈퍼 솔저 하는 영상.
나 담으면 어떻게 되냐?
겁나 꿀잼이겠네.
뭐 특별한 효과가 있어?
텔레포트 하면서 원거리 딜 세지고 속도 빨라지면서 뭐 그런 거지 뭐. <laughs>
보물섬 갔다 오고 싶은데.
어, 싸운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어차피 그거 못하지?
물,
편집 못하지?
물섬이가 싸우네.
야, 자, 날라보, 날라보.
어, 낙하산.
저기, 저기, 저기.
내 앞에 낙하산. 개피? 얘 날아가네 개피.
응, 바로 눕- 바로 쓰러뜨림.
나이스.
예, 어, 예, 에픽 저격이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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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날아다닌다.
어, 발소리, 발소리. 기절.
여기 이쯤 있음 이쯤. 위에 위에.
안 돼.
어, 야, 바로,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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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컷 컷 컷 컷.
바로 빠르게 살리자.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빠르게 살리자. 살려고 내가 럼주, 럼,
위에 전설 전설 문지기 있거든?
럼주 터쳐줄게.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염주 하나 더 있어요. 우리 갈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씨.
됐다.
럼주 이거 챙겨놓을 사람 챙겨놔라.
나 대통, 대통 세 개.
나 대통세 개.
나 대통 하나. 나 대통 하나만 넘, 넘겨주라. 나 하나야 지금.
어이씨.
에?
어, 뭐야, 뒤에서 쏘는데?
뭘 모르고 싸버렸노.
아. 저 앞, 저기건 저기, 저기? 우리 그냥 빨리 가자. 저걸 뚫어야 돼.
쟤 날라댕긴다.
그러네.
음, 저기도 날라댕긴다.
어? 지하 창고 가야겠다.
차 있거든?
쟤네도 차 타고 간다. 나도 차 끌고 갈게.
어? 웬 타코야키? 사왔어?
쏜다, 쏜다, 쏜다.
어? 어, 이따 먹을게.
야, 절로 가는 게 어때, 그냥. 바로 자기장.
이제 살은 다 뺐어. 어, 뺄 만큼 다 뺐어, 살은. <laughs>
저건 너 깨지겠다. 여기 숨을 데가 없는데 여기?
그니까.
야 이거 타이어 터졌어. 조향이 안 된다. 야, 여기 숨을게. 내려 내려 내려. 이거 나무 부숴버려 그냥.
우와.
아, 저 개새끼 열감지야.
어, 한 대 헤드?
헤드?
응, 백이십일 떴어.
그 헤드 아니야. 헤드는 그냥 누워.
어, 그럼 그냥 맞춤?
이렇게.
근육맥 죽였어?
이 위에도 있다.
그냥 맞춤.
아씨, 아, 쟤네 자리 너무 좋다. 우리 그냥 아예 뒤로 빠지자.
그래도 돼?
거기 너무 자리가 개쓰레기임.
위로 돈다.
근데 여기 엄폐물이 너무 없다.
와. 응, 못 맞추쥬.
쟤네들 와야 되긴 한데.
음, 그냥 기다리면 돼. 굳이 싸워줄 필요 없어. 지금 피 안 빠지는 게 나쁘지 좋은 듯.
나중에 쟤네 너네들도 근데 들어가야겠는데?
나 지금, 나 이거 스나가, 스나가 사 배가 아니라
하나 헤드. 하나 헤드. 둘 헤드다, 둘 헤드. 올라가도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되겠다. 야, 올라가자. 쟤네 마지막 팀이야.
기기기기. 한 명 살렸다.
두 명 기어 탔다. 두 명 기어 탔어.
날았어. 둘이 날았어. 둘 다 날았어. 낙하산 찾아야 돼. 낙하산. 여기 있다 여기.
자, 내, 내 정면에 한 명 있다. 내 정면에 한 명. 한 명 누웠다. 눕혔다. 눕혔다. 눕혔다.
나이스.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눕혔다. 죽어라 이 자식아.
노답이지롱.
근데 이 새끼 어디서 총 쏘, 쏘, 총 쏘지 않았나?
음, 어딘가에서 총 쐈어.
저기 어디서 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차 옆에, 차 옆에.
구상 없냐 구상?
다 터트려버려 그냥.
어디 어디?
에헤이, 안 되지.
나이스.
어, 레전드 찍었다.